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밴쿠버 근교 Cultus Lake에 와 있는데요. Cultus Lake 앞에 많은 캐나다 거위들이 즐비하게 있는 모습을 정면에서 보면서 여러분과 함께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씩 이동하면서 캐나다 거위들 모습 잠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운데 오솔길로 한번 걸어가 보겠는데요. 많은 Canadian 캐나다 거위들 모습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어, 이, 얘가 제일 우두머리인지 장난을 치네요. 저랑 보조를 맞추면서 조금씩 이동하고 있습니다. Cultus Lake에 있는 많은 캐나다 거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계속해서 Cultus Lake 겨울철 풍경 잠시 보여드리는데요. 저 멀리 호수를 가로지르는 보트가 한 대 와서 풍경 잠시 담아봤습니다. 고무 보트 한 대가 열심히 지금 오고 있습니다.
상당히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햇살과 함께 힘차게 보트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호숫가 옆에는 물에 의해서 떠내려온 잔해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통나무 조각들이 즐비하게 있는 모습들 보여드립니다. 예, Cultus Lake를 걸어가고 있는데요. 호숫가 주위에 물에 의해서 떠내려온 나무 조각들, 통나무들 잠시 보여드립니다. 말씀드리는 순간에 고무보트가 다시 속도를 내면서 가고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예, 다시 나무 조각들 잔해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 나오신 분도 계시네요. 예, 아까 초반부에 보여드렸던 캐나다 거위 군단들 잠시 한 번 더 보여드리는 시간 갖겠습니다.
예, 햇살이 참 좋습니다. 예, 계속해서 Cultus Lake 광경 잠시 보여드리는데요. 이렇게 피크닉을 나오신 분들이 계시고요. 저 앞쪽에는 낚시를 하고 계신 분도 계시네요. Trout가 잡힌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실제로 낚시하는 모습을 잠시 보고 계십니다. 예, 패밀리끼리 바베큐도 나오고 낚시하는 모습 잠시 보여드리고요. 예, 저 먼 곳에는 Canadian family가 나와서 드링크를 마시면서 자녀들과 함께 주말을 보내는 시간 잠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조금 역광이긴 하지만 Cultus Lake 햇볕 모습 잠시 보여드립니다. 밴쿠버 근교 Cultus Lake에서 캐나다 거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예, 물속으로 가고 있는 캐나다 거위들 모습 보여드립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밴쿠버 근교에 있는 Cultus Lake에서 캐나다 거위들과 함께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